저희는 창업을 할 때부터 사회적 기업을 좀 지향하면서 창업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각지대에 있는 사람들을 생각하자는 의미에서 사각사각을 지었고요. 거기에 이제 저희가 목공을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나무 깎는 소리에 사각사각을 더해서 사각사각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사각사각의 대표를 맡고 있는 권순표라고 합니다. 저희가 이제 주로 환경에 대한 활동들을 주로 많이 하고 있는데요. 특히 자투리목을 활용해서 저희 제품을 만드는 것들을 청년들이랑 함께 고민하고 생산하는 것들을 좀 하고 있고요. 더불어서 청소년들에게 환경에 대한 것들을 생각하기 위해서 자투리목 교육을 같이 병행하고 있으면서, 그리고 시니어분들이 수익을 좀 낼 수 있도록 저희가 자투리목을 하는 목공 기술을 가르쳐드리고 그거에서 생산된 제품들을 판매하는 역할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상품으로는 다들 아시는 가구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덧붙여서 보통 가구를 생산하고 나면 한 30%의 나무가 버려지는데 자투리목들을 활용해서 명함 지갑이라던가 아니면 기타 아이들이 놀 수 있는 장난감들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사회 문제 중에 또 이제 인식되지 않은 문제들을 좀 알리는 걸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위안부 기림의 날이라는 거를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날은 제정되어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잘 모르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소녀상을 직접 나무로 깎아서 무료로 이제 배포하는 활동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 1년에 한 800개에서 1000개 정도를 생산하니까 거의 프로젝트 진행하면은 한 한 달 정도를 그 일만 하는 정도로 굉장히 좀 심사숙고하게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사회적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저희 반의 제품을 좀 만들고 기술력을 좀 높이려고 계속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기계 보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고, 또 하나는 이제 같이 근로하시는 선생님분들이 조금 더 윤택하고 아니면 조금 더 활동적으로 이렇게 근무를 할 수 있는 환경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선생님들이랑 계속 이야기하면서 만들어가고 있는 것이 제 목표라고 생각합니다.